안녕하세요, 초록입니다. 오늘 날씨가 진짜 화창하게 해가 쫙 났어요. 이 난들도 진짜 화사하죠? 색감이 너무 예뻐서 향도 지금 진동을 하고 있는데 향이 끝내주게 나고 있어요. 미니 긴기아예요. 미니 긴기아인데 색감이 정말 화사하죠. 미니 긴기아는 밥을 보여드릴게요. 밥도 아주 많고 포트에 가득이고요. 그리고 긴기아는 일반 긴기아나는 너무 이렇게 퍼져서 키우기가 조금 힘드시거든요. 왜냐하면 밥이 금방 많아져요. 얘도 그렇지만. 그래서 키가 좀 작은 요런 미니들이 요즘은 좀 인기가 있습니다. 큰 애들은 전 잘 안 데려와요. 이렇게 긴기아, 미니 긴기아 향이 너무 좋은 2만원입니다. 예쁘죠, 색감이. 어제 데려와서 어제는 피곤해서 쉬었다가 오늘 영상을 찍어봅니다. 그리고 여기 향호접 옆에 있어요. 향호접인데 색감이 자주빛 색감이 나요. 분홍, 이거 화면에는 좀 분홍 같은데 살짝 자주빛깔이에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자구도 아주 튼실해 보이죠. 하나하나 제가 다 데려와 뿌리를 다 보고 데려온 애들이거든요. 다른 애들도 보여드릴게요. 여기도 한번 볼까요? 여기도 이렇게 뿌리가 이렇게 튼실해요. 향호접이 구하기가 정말 힘드시죠? 얘도 향이 난대서 제가 너무 좋아서 그랬는데 있는 거 다 데려왔는데 한 판이 안 됩니다. 한 판이 안 되고, 향호접 나는 거는 향 나는 애들은 저도 이제 집에 하나씩 갖추려고 합니다. 지난번에도 몇 개 갖춰놨는데 하도 구독자님이 달라 하셔서 드려버렸는데 저도 한 개씩 집에 향 나는 것만 집에 좀 모아 놓을까 합니다. 향호접 자주빛깔이에요. 몽울이 다 이렇게 몽울이 다 있고요. 싱싱하고요. 얘는 23,000원입니다. 잎도 자주색이에요. 자주색이고 잎이 좀 많습니다. 이렇게 튼실하게 많고요. 23,000원이고 옆에 사색호접 사색 호접이 4개 있어서 데려왔어요. 색깔이 4가지 색이라고 사색 호접인가봐요. 사색 호접도 이렇게 뿌리도 튼실하고, 제가 뒤에 빼볼까요? 꽃이 빼기가 걸려서, 오, 빼기가 저는 조금 다칠까봐. 이렇게 몽울이 있고요. 사색 호접 이렇게 사색 호접은 19,000원입니다. 색감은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나요. 좀 고상하게 납니다. 색감이 이런 식으로. 사색 호접이고, 노랑 호접이 하나 있고요. 노랑 호접은 금액을 봐야겠습니다. 뭐 쟤도 노랑 호접은 18,000원 드리면 되겠습니다. 몽우리도 많네요. 몽우리도 많고 제가 예뻐서 하나 데려왔는데, 그리고 여기 일륜이 몇 번가도 없어서 이번에는 폈는 애들 데려왔어요. 꽃은 다 폈는데 안 핀 애들이 몇 개 있긴 있었는데, 자구가 얘는 자구가 2개, 3개씩, 4개씩 이렇게 있거든요. 이렇게 있는데 여기서 자구 한 개 더 붙어서 30,000원이더라고요. 그래서 걔들은 안 데려왔어요. 너무 비싸서. 그리고 얘는 일륜은 20,000원입니다. 싸게 드리는 거예요. 꽃이 펴서 조금 싸게 드리는 겁니다. 꽃은 펴도 향이 너무 좋죠. 향이 지금도 나고 있고, 꽃 색감도 깔끔하죠. 흰색에 찐자주색이라고 할까나 밤색이라고 할까나 이렇게 점이 있는데 향이 너무 좋고, 요즘은 일륜난을 농사를 덜 짓는데요. 그래서 좀 몽우리는 비싸더라고요. 몽우리가. 일륜 20,000원이고요. 얘도 뭐 몇 개 안 됩니다. 그리고 경홍, 여러분들이 경홍을 많이 기다리시던데 요번엔 꽃이 없어요. 꽃이 없어도 경홍 구해달라 하셔서 제가 한 판 데려왔습니다. 경홍은 7,000원이고요. 경홍은 분홍색의 꽃에 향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밥은 튼실해요. 전체가 아주 튼실하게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잎 색감도 예쁘죠. 경홍 7,000원이고요. 요 위에 포켓러브 밥도 촉도 좋아요. 포켓러브 3만원, 아니 29,000원에 3개 있습니다.
요번에 데려왔고요. 설향 포켓러브 색감이 너무 예뻐. 지난번에 한 번은 분홍색이 살짝 섞였는데 이번에는 연두색이네요. 그리고 여기 설향이 이제 몽우리, 저 뒤에는 다 몽우리인데요. 요 한 개가 이렇게 폈는데 자구가 아주 아주 튼실합니다. 설향 38,000원에 들어왔습니다. 밥도 많고 자구도 튼실하고, 설향은 3개, 2개 있나? 3개 있나? 꽃대는 2개씩, 두 대씩 다 나와서 이렇게 향이 너무 좋아요. 몽울이 다져 있고 설향 키가 있어서 얘는 제가 포장을 꼼꼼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디네마 있고요. 디네마 있고, 또 제가 이거 보여드리려는데, 제가 집에서 데려온 막실라니아인데요. 꽃대가 지금 전체 다 나오고 있어요. 꽃이 여기도 전체 다 나오고 있는데, 막실라니아를 한 판 데려오려고 들었는데 최근에 조금 올라서 처음 나와서 올랐대요. 그래서 조금 금액이 있어서 안 데려오고, 얘는 걔가 어제 데려오려는 애는 얘가 밥이 지금 걔보다 3배예요. 막실라니아 난이 3배인데 걔가 18,000원이더라고요. 얘가 3분의 1로 가르면. 그래서 안 데려오고 다음번에 데려오려고. 얘는 3배인데 30,000원입니다. 35,000, 6,000원짜리인데 30,000원이에요. 제가 집에서 키웠다고 싸게 드립니다. 하나밖에 없습니다. 꽃대 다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먼저 보신 분 하세요. 제가 1년을 키웠습니다. 밥도 많아지고. 막실라니아 30,000원이고요. 그리고 여기 토분 수태 어제 데려왔습니다. 저번에 수태 좀 비싼 애는 요 반이었는데 11,000원이었거든요. 근데 얘는 좀 길어요. 어제 데려온 애는 좀 긴데 12,000원이에요. 이렇게 길이가 조금 길어요. 이렇게 12,000원이고, 토분 구멍 토분 7,000원. 얘는 중분, 나무 중분 8,000원이고요. 어제 얘보다 살짝 큰 애, 큰 구멍 토분을 깜빡했어요. 박스에 담아놓고. 그래서 오늘 택배가 온답니다. 얘는 8,000원입니다. 얘보다 큰 구멍 토분은 8,000원. 얘는 7,000원이고요. 나무분 8,000원, 수태 12,000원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여기 고추석곡.
고추석곡이 이제 끝이라고 하면서 조금 있습니다. 그래서 데려왔는데 꽃몽우리가 다 이렇게 생겼어요. 꽃몽우리가 다 있고 촉수는 4개, 5개씩 있네요. 5, 6 개 있는 것도 있고, 촉이 많으면 조금 가늘고 촉이 작은 애는 좀 굵고 그래요. 고추석곡 크리스 독삼이라고도 합니다. 노란 꽃이 피는데 향이 좋아요. 크리스 독삼 56,000원입니다. 이렇게 꽃대가 다 나와 있고요. 줄기가 이렇게 이렇습니다. 이름이 고추석곡입니다. 이런 식으로 나와 있고 꽃대는 전체가 다 한 포트마다 다 꽃이 나와 있어요. 고추석곡 56,000원입니다. 그리고 <gasps> 제대로 데려온 애가 있어요. 오, 여기 네스트. 네스트가 저번에는 저기 여기 위에 있죠. 이 꽃대 다 나오고 있는데 이렇게 밥 많은 애는 15만원이었고 여기 밥이 조금 적은 애는 11만원이었어요. 꽃은 지금 나오고 있는데요. 몇 개 나가고 두세 개 남았습니다. 여기도 11만원 있고요. 자구는 저쪽에도 꽃대가 이쪽에도 다 나오고 있는데 안 보이죠? 이렇게 11만원 이렇게 있고요. 근데 여기 네스트 포토에 이래 나오니까 싸고 괜찮네요. 꽃이 다 물고 있고요. 하나하나 촉이, 얘들은 촉이 이렇게 꽃하고 같이 나오네요. 꽃이 이렇게 나오고 있으면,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으면 밑에 자구가 그렇게 나오고 있어요. 여기도 한번 보실래요? 자구가 이렇게 나오고 있으면서 꽃을 이렇게 물고 있어요. 네스트 꽃 향기가 끝내주게 나는 찐분홍으로 네스트는 62,000원입니다. 금액이 쟤보다 반이니까 조금 구입하기가 좋죠. 너무 비싸도 사기가 그러니까 요런 애가 잘 없었어요. 그래서 기분 좋게 한 판 데려왔습니다. 곧 네스트 62,000원. 꽃이 다 나오고 있어서 너무 좋아요. 네스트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전체가 삭이 촉이 다 나오고 있어요. 자구가 다 이렇게 자구가 촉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단정학. 단정학은 색감이 너무 예쁘죠. 단정학은 예, 여기 있는 애들은 30,000원입니다. 금액이 괜찮죠.
촉수는 4개씩 5개씩 이렇게 있는데 3만원. 단정학 3만원입니다. 촉수는 거의 4개 5개예요. 5개는 조금 가늘고 4개는 좀 굵고 그렇죠. 단정학 3만원이고요. 여기 드림 데려왔어요. 지난번에는 프리즘이 흰색이랑 섞인 애들 데려왔었는데 이번에는 찐분홍만 데려왔습니다. 이렇게 밥도 많고요. 포트 가득 찼어요. 이렇게 꽃은 다 이렇게 맺어 있습니다. 드림 이렇게 다 맺혀 있어서 하나하나 이것도 골라서 꽂아왔어요. 포트에 이거 그대로 데려온 게 아니고 하나하나 뽑아서 제가 꽃몽울이 있는 것만 골라왔거든요. 드림은 29,000원입니다. 지난번에 26,000원이었죠. 걔는 드림이 아니고 드림 한두 개 있었나? 프리즘 연화색이었죠. 근데 이번에는 29,000원에 들어왔어요. 밥은 여기도 보여드릴까요? 밥은 많아요. 이렇게 튼실하게 꽃대도 많이 드림이고요. 29,000원입니다. 그리고 여기 좀 색다른 난이 들어왔습니다. 향도 있어요. 이렇게 꽃이 두세 개 물린 애도 있고 한 개씩 물린 애도 있고요. 한 개씩 물렸으면 밥이 좋고요. 꽃이 많은 애는 밥이 조금 한맛이 적을 수도 있어요. 근데 향도 있고 꽃 색감이 좀 색달라요. 이렇게 생긴 게 이렇게 생겼어요. 보실래요? 향도 있고 얘는 이름이 그린호넷 26,000원입니다. 자구는 많아요. 이렇게 그린호넷 자구는 많고 꽃도 좀 색다른 향도 있습니다. 26,000원이고 예삐가 1만원씩 몇 개 있고요. 여기 명환이라고 예삐도 색감이 이쁘죠. 촉이 두 개씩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명환 이렇게 소엽처럼 생겼는데 색감이 있는, 그래도 많이 비싸지는 않고 여기 금유황은 이렇게 색감이 이렇죠. 이번에 데려왔는데 얘는 7,000원인데 소엽하고 틀리게 색감이 약간 있습니다.
명환이 몇 개 있고요. 색감이 있는. 그리고 여기 샤리베이비가 향이 좋죠. 이제 끝인지 더 이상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얘는 조금 있는 거 데려왔는데 샤리베이비가 초콜릿 향이 나죠. 커피 초콜릿 향이 나는 23,000원입니다. 그리고 여기 꽃이 졌는 애가 하나 있어요. 여기 위에만 남았고 꽃은 지고 자구는 좋아요. 얘는 2만원 할게요. 2만원 드리고 샤리베이비 자구는 이렇게 좋아요. 그리고 여기 포춘 살츠마라고 그린베어 비슷한 호접이죠. 얘는 21,000원에 3개 남았습니다. 3개 있고, 로드게시 이번에 쭉 로드게시 또 지난 파스는 다 나가고 새로 데려왔거든요. 여기. 근데 꽃 올라와서 그런지 이번에는 17,000원에 들어왔습니다. 꽃대 지난번에도 나왔었는데 밥이 조금 한두 개 더 많나 봐요. 꽃은 다 나오고 있습니다. 17,000원이에요. 로드게시 17,000원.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저기도 있습니다. 17,000원. 로드게시 분홍꽃이 피는데 향이 아주 진하고 꽃도 큽니다. 꽃이 좀 큰 편이에요. 로드게시는. 그리고 여기 세로니아가 이렇게 있습니다. 50,000원입니다. 얘는 꽃이 주홍색으로 피는데 진짜 색감 예뻐요. 세로니아고 여기 뒤에 하나 있고요. 세로니아가 이렇게 있고요. 또 이번엔 여기 워크리아나 하나 데려왔네요. 워크리아나가 지난번에 10만원짜리 데려왔었는데 이번엔 여기 이렇게 좀 밥이 작아요. 밥이 몇 개 안 되는데 초기에 이렇게 나오고 있고 53,000원 이지 싶어요. 제가 여기는 금액을 어제 데려와서 다 못해서 53,000원일 거예요. 워크리아나가 좀 귀한 애라 잘 없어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부작을 해놨어요. 그리고 네스트 이렇게 보이고요. 여기 거미난 데려왔습니다. 거미난이 어떤 분이 구해달라 하셔서 데려왔는데 꽃이 이제 피기 시작했어요. 몽우리가. 거미난 80,000원입니다.
거미난이 좀 신기하죠? 특이한 아이예요. 뿌리는 아주 튼실하게 이렇게 뿌리는 다 좋은 걸로 데려왔어요. 3개만 데려왔습니다. 그리고 여기 하나 얘는 파투오사 꽃 안에 하나 몽울이 있고요. 먼저 핀 애는 지고 있네요. 파투오사가 32,000원. 파투오사. 얘 되게 귀엽네요. 스네일레 얘도 노란 꽃이 핀다 했는데 틀이 뽀송뽀송 있으면서 촉이 나오기 시작하고 있어요. 여기 촉이 위에서 나오기 시작하네요. 이렇게 얘도 스네일레. 얘 촉은 잘 크네요. 좀 특이합니다. 노란 꽃이 피는데 얘는 50,000원입니다. 스네일레. 그리고 여기 바이칼 꽃 나오고 있죠. 여기 바이칼도 어제 데려온 애예요. 꽃이 전부 송송송 나오기 시작하고 있어요. 다 안 비치죠 화면에. 여기 꽃이 상세히 보여드릴까? 이렇게 나오기 시작하죠. 이렇게 바이칼 20,000원입니다. 수태가 이렇게 가득 한창 키워서 수태가 다 붙었어요. 바이칼 20,000원이고 여기 차밍 루비도 20,000원입니다. 차밍 루비 꽃은 없어요. 포토인데 밥이 많은 애로 데려왔습니다. 차밍 루비 20,000원이고요. 드림 여기도 있고요. 같이 데려왔어요. 이쪽에 좀 꽂아놨는데 드림 있고 여기 클린도 있고 막실라니아 무니 막실라니아 25,000원 이고 여기 무니 막실라니아도 몇 개 없네요. 어제 데려온 애, 어제 얘들이 별로 없어서 여기 버튼탑 이제 꽃이 피기 시작했습니다. 향이 나요. 이렇게 향 나고 있어요. 밥도 좋고 버튼탑 28,000원인데 향이 나고 있고요. 레드돌 3개 있습니다. 3개 있고 풍란이 여기 16,000짜리가 여기 꽃이 하나가 더 나오고 있네요. 16,000, 이렇게 심어진 애는 16,000원에 들어왔는데 얘하고 비교해 볼까요? 여기 얘는 이렇게 심어져 있어요. 얘는 16,000원 지난 파스에 들어왔었는데 이거는 엊그제 들어온 애는 밥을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게 작은 포트인데 15,000원에 들어왔어요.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런 식으로 잎이 잎이 아주 튼실합니다. 너도 풍란인데 이게 더 뒤에 것도 한번 뽑아볼까요? 너도 풍란인데 잎이 동글동글 하면서 얘 같이 볼까요? 얘는 길쭉길쭉하죠? 얘는 둥글둥글해요. 그래서 15,000원인데 꽃대가 이제 나오기 시작합니다. 진짜 뿌리도 아주 아주 튼실합니다. 뿌리가 굵어요. 근데 아주 굵게 나오고 있어요. 뿌리가. 이렇게 하나 또 더 빼버려 드릴까? 뿌리가 이런 식으로 아주 굵게 나오고 있습니다. 얘 뿌리 보다가 얘는 엄청 굵어요. 그래서 되게 튼튼해 보입니다. 꽃대 이제 나오기 시작했고요. 15,000원입니다. 너도 풍란. 조금 비싸게 들었죠. 얘는 16,000원인데 작년에 제가 그냥 풍란 10,000원짜리 데려가 1년 키운 애가 있는데 얘는 이렇게 쟤랑 비교해보면 잎이 달라요. 꽃대는 나오고 있는데 얘는 10,000원이고요. 여기 리틀선도 하나 있네. 25,000원 있고 클린도 여기도 있고, 여기 참 금유황 누가 주문하셨는데 제가 문자 드릴 거예요. 금유황 30,000원이에요. 작아도 30,000원이고 얘 흑진주도 원하시는 분이 계셔서 데려왔습니다. 30,000원. 신기하죠? 자그만해요. 토분에 이렇게 심어져 있는데 아주 자그만하고 얘는 그래도 진주에 비하면 조금 밥이 많아요. 노랗고 황금색에 금유황이고 30,000원. 얘도 30,000원. 그리고 여기 노랑샤리 베이비 여기 하나 두 개 남았어요. 노랑샤리 베이비 두 개 남았고 여기 엔씨타펜시스가 여기는 꽃이 하나가 피었어요. 엔씨타펜시스가 35,000원이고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 오렌지 딜라이트가 얘도 35,000원. 얘는 노란 꽃이 피는데 주홍에 가까운 살짝 노란 꽃이 피는데 향이 좋다고 합니다. 아직 피지는 않았어요. 이렇게 두 개 남았습니다. 오렌지 딜라이트고 35,000원이고요. 제가 다 보여드렸나? 많아서 얘를 안 보여드렸네. 얘가 스노우 페어리 덴드롬 연분홍인데 한번 보실래요? 연분홍에 이렇게 맺어서 다 이렇게 들어왔는데 밥도 좋고요. 연분홍 프리즘하고 비슷한데 조금 달라요. 조금 다르면서 연분홍 지난번 파스에도 제가 보여드린 것 같아요. 스노우 페어링 덴드롱이라고 향이 미향이 있고요. 얘는 26,000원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나? 저도 뭐 헷갈립니다. 여기 긴기아 얘는 볼수록 화사하고 예쁘네요. 한 판 더 내려와서 두 판입니다. 얘는 고추석곡 여기도 하나 있고 이렇게 해서 제가 샤리베이비, 로드게시, 엘레강스 다 이렇게 몽우리 몽우리 제가 택배 사느라고 정말 꼼꼼하게 싸고 제가 혼자서 다 하고 있으니까 조금 피곤합니다. <laughs> 그래서 이렇게 소엽하고요, 사색 호접하고 향호접은 몇 개 안 됩니다. 향호접은 복실복실하니 예쁘네요. 그리고 여기 막실라니아 꽃 다 나오고 있고 3만원이고요. 일륜 2만원 이고 여기 설향이랑 포켓러브 이렇게 있고요. 경홍이 아주 튼실한 아이를 데려왔습니다. 그리고 디네마 이쪽에 13,000원은 꽃이 지고요. 15,000원은 꽃이 조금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단정학 예쁘죠? 단정학 3만원, 고추석곡 56,000원, 꽃대 다 나오고 있고 꽃 핀 거 한번 보고 싶네요. 그리고 여기 풍란, 너도 풍란 15,000원, 조금 비쌉니다. 근데 조금 색달라요. 튼실한 게 조금 달라요. 바이칼 2만원이고요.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오늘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예쁜 난 구경하시고 힐링하셨어요. 감사합니다.